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구만폭포 산내면 행정복지센터 방면으로 우측 방향입니다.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.
밀양 곳곳은 경치가 참 좋네요. 얼음골이 보이고. 차, 여기가 얼음골. 이야, 경치 좋네요. 밀양 저 밑에 쪽에는 철탑이 많은데 이쪽에는 철탑이 잘 안 보이네요.
속에 주의하십시오. 제한 속도 팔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경남 밀양시를 찾아왔습니다.
전방에
경치가 참 좋습니다. 산세도 좋고.
잠 약 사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동네 초입에 들어온 것 같은데 동네 초입도 참 고즈넉하고 이쁘네요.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제가 찾아온 이곳은 경남 밀양시 산내면 봉의리라는 곳입니다. 봉의리에 답 백이십일 평을 보러 왔습니다. 이 부근에 도착했는데요. 도보로 조금 이동을 해야 되니까 가는 과정을 같이 구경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컨디션이 극도로 떨어져서 텐션이 많이 떨어졌습니다. 와, 유튜브 하면서 상당히 좀 고비를 맞은 것 같은데, 자, 이쪽 길로 들어갑니다. 들어가기 전에 도로 초입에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. 길이. 제가 더, 접어든 이 길은 비포장 도로입니다. 차는 들어갈 수 있는데 제가 초행길이라서 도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무슨 공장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어떤 땅인지 제가 기초정보로는 과수원으로 제가 보고 지금 들어가고 있는 중인데, 비포장 농로를 백칠십삼 미터, 이백 미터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주변이 거의 사과밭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. 요거는 시골 농로 한 이 점, 이 점 오, 삼 미터. 아이고, 사과나무 멋지네.
산내면, 산내면 읍내에서 한 이, 삼 분 정도 들어와서 지금 목적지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. 다 왔네요. 비닐하우스 한 동이 왼쪽 편에 있고 전면에 보이는 이 사과밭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전면에 보이는 끼고 도는 도로를 먼저 한번 위로 한번 보고 제가 보러 온 땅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지금 좌측편에 있는 이 땅인 것 같습니다. 음, 경계 지점이 한 요 정도 되겠네요. 여기서부터 경계인 것 같습니다. 경계는 비교적 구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뚝 보이시죠? 이렇게 전신주 오른쪽에 단이 좀 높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과수나무가 상당히 굵은 거 보니까 연식은 오래된 사과나무 같습니다. 아, 전면이 여기겠구나. 남향입니다. 저기 보이는 산, 높은 산 골로는 언양, 그 다음에 울산 그쪽으로 넘어가고, 여기 좌측에 있는 산들이 경치가 참 산세가 멋지네요. 이렇습니다. 경치는 뭐 멋지죠. 이렇습니다. 그러면 땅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차는 충분히 들어왔다 들어갔다 할 수 있는 그 정도의 길은 되는 것 같습니다. 우측으로 포장도로가 있죠. 여기 오른쪽, 오른쪽입니다. 어? 여기까지일 거예요. 전신주 있는 데까지. 여기 원래 컨테이너가 있었습니다. 컨테이너 있었는데 구조물들을 이미 다 철거를 했네요. 매각에서 제외된 물건들인데 이미 다 철거를 했는 상태네. 이 뒤에는 임야로 올라가는 길이 안 보입니다. 요 지점 보이시죠? 저 컨테이너 있는 요 지점에서 윗단 하나. 여기 원래 컨테이너랑 화장실이 있었는데 다 뜯어갔네요.
여기 포장도로 속으로 아담하게 해서 농막 놓고 지내기 딱 괜찮은 그런 땅인 것 같습니다. 크지가 않죠. 작습니다. 여기 한 단을 돌축으로 쌓아서 위에 있고, 이거는 평탄 작업을 하면은 지형이 좀 위에 올라 앉았는 그런 땅인 것 같습니다. 여기 경계는 차 보이시죠? 뚝이. 이 화면에는 크게 보일지 몰라도 이 땅이 그렇게 크게 보이지가 않습니다. 평소도 그렇게 크지도 않지만 아담한 사이즈입니다. 그러면 간략하게 땅 소개를 하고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경남 밀양시 산내면 봉의리 사백구십팔 번지 임의경매 토지 전부, 사건 번호 및 기타 내용은 더보기란에 기재해 놓겠습니다. 여기 위에는 길이 없어서 그냥 묵답 산 이렇게 돼 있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서 이 땅을 바라보면서 나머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 내용 답입니다. 백이십일 평, 감정가 사천이십오만 원, 사 차 입찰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, 입찰 최저가 이천만 육십만 원, 토지 이용계획, 계획관리지역, 농림지역, 문화보존 영향 검토 대상구역, 농업진흥구역, 가축사육 제한구역. 현황은 보셨다시피 본권으로 들어오는 소폭도로 통행료 소재함, 완경사지, 완경사지세 내 부정형 토지 과수원 상태입니다. 농지 취득 자격 증명 필요, 미제출 시 보증금 몰수. 본 토지의 컨테이너 이동식 화장실 소재 하나 해체 및 이전 가능한 이유로 매각에서 제외되었습니다. 이미 다 가져갔네요. 답 백이십 평 현재 과수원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. 주변 경관은 이렇습니다.
소형평수 과수원 농막 짓기에는 정말 이상적인 땅으로 보입니다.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맞, 맞는 분이 계신다면 괜찮은 자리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선택은 구독자 여러분들의 마음입니다. 반듯하죠? 땅 형태는 이쁘게 길쭉하지 않고 네모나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뒷배경이나 전면 배경 뭐 크게 요 앞에 이게 무슨 공장인지 모르겠는데 공장이 하나 있습니다. 사료 공장인지 공장이 하나 있고, 나머지는 전부 다 과수, 주변에는 주변에는 저 오른쪽 주택가 전원주택이 몇 채 보이네요. 두 채. 그 외에는 나머지 전부 다 밭이거나 과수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들어왔던 길 다시 나가면서 어, 방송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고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산내면 봉의리 사백구십팔 번지 토지 전부 답 백이십일 평 구경 잘 하고 갑니다. 판단은 여러분들 몫이니까 잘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임장 한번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구독자 여러분, 답 백이십일 평 임장 마치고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